안녕하십니까, 히데오상입니다. 오늘은 부전시장 가볼 텐데요. 잠시 여기 일하러 왔다가 근처라서 시장 구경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출발. 자, 부전시장에 도착했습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아, 부전시장 도착했습니다. 여기 맛있어 보이네요. 해장이 되는 것 같아. 정호식당, 소갈비살, 생선구이집도 있고요. 식당이 많네요. 여기 맛있었는데. 보쌈 족발 엄청 맛있더라고요. 굴보쌈 예전에 한번 먹었습니다. 와, 활기차네요. 시장 오랜만에 오네요. 저희는 오늘 명란김밥을 살 겁니다. 명란김밥이 제가 먹고 싶어가지고 인스타 이런 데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 활기차네요. 활기차. 무도 겨울무가 좋죠. 와, 무 한 개 700원 밖에 안 하네. 한 500원. 작은 거 500원, 1000원. 장 좀 보고 가면 좋겠다. 아, 사람 봐라. 엄청납니다. 당근. 아, 같다. 아, 맛있는 게 많네요. 한우 육회. 아,
지금 최고 등급 한우 양지 국거리 한 팩에 10,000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양지 국거리 한 팩에 10,000원밖에 안 하네.
시켜놨다 이거.
아, 거기다, 이거. 꼬들족발 파는데, 아이가, 이게. 아니, 여기 부산시장에 그거 있다, 꼬들족발 하나.
모른다.
그 뼈 있는 아강족을, 그, 뼈 다 발라갖고, 써놔. 저염, 명란젓. 물가 엄청 쌉니다. 와, 이 스시도 있고, 이렇게.
10,000원이면 진짜 괜찮다.
일본 같아.
어.
새우도 있고요. 아, 살아있다. 와. 와, 생대구. 장난 아니네. 생대구, 아구. 와, 엄청납니다. 와, 시장 진짜 크다. 오랜만에 진짜 제대로 느껴보네요. 굴. 와.
네, 하고 왔어요.
아, 물가 전반적으로 쌉니다, 다. 마트보다 훨씬 싸네요. 아, 와, 분석 집이지. 튀김하고 막, 떡볶이, 오뎅, 꼬마김밥, 전, 한참 부치십니다. 막.
와, 시장 얼마나 크냐면 저 끝까지 있습니다. 끝까지. 진짜 큽니다. 와, 그렇게 1,500원. 그렇게 몇 개 살까?
어?
그렇게 몇 개 사자.
아, 일단 그거 사고.
4개만. 그렇게 4개만 사자. 아니, 여기 별로 안 올 수도 있다.
왜?
그렇게 1,500원 밖에 안 해서 몇 개 살라고 왔습니다. 도너츠는 800원.
이렇게 4개 하고요.
아, 싸다. 보통 1,000원, 1,000원밖에 안 합니다. 너무 비싸요, 요새 빵이. 파리바게뜨 이런데. 얼마나 쌉니까, 이런 데는. 한자 뭐 있겠는데, 도너츠. 여기입니다. 10,000원치 사면은 한 10개 살 수 있어요, 지금. 10,000원치 샀습니다. 팥빵 하나 서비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애기들 좀 주려고 샀어요. 반찬도 팔고, 저염 명란젓도 하나 구매했습니다. 10,000원, 10,000원. 안주와 밥 반찬이 되는 거죠, 이게. 명란 김밥 저쪽에 있다고 하네요. 명란젓 파시는 이모가 알려줬어요. 아, 제가 좋아하는 어묵. 아, 부산 사람 여기 다 있네요, 진짜. 사람 이렇게 많은 거 오랜만에 본다. 진짜 많네요. 네. 여기 명란김밥 찾았습니다. 떡집도 있고. 아, 이런 거 맛있겠다. 혈당을 제일 빨리 올리는 음식, 떡. 그래서 제일 안 좋은 거는 떡볶이. 설탕까지 들어가서. 아, 김밥 엄청 싸고 계십니다. 아, 김밥 어묵 대박이다. 맛있겠다. 핫도그 어묵. 대박입니다. 해성 어묵, 와. 아, 진짜 맛있겠다. 나중에 좀 사가야겠습니다. 줄이 끝도 없이 있습니다. 아, 명란김밥. 장난 아니다. 줄이 끝도 없어요. 이렇게 쌉니다, 이렇게 여기서. 와. 이 작은 점포에 5명이서 지금 일하고 있어요. 아, 대박입니다, 대박. 진짜 잘 되네. 명란김밥이 4,000원입니다.
5장에 11,000원. 아, 좋네요. 젊은 친구들이 일합니다. 꼬들배기. 아, 꼬들배기 김치 제가 엄청 좋아하는데. 지리산 출신이랍니다. 경남 창녕 출신 생강. 창녕 양파. 저희 그 시골이 창녕이잖아요. 창녕과 의령 그 경계선에 있습니다. 그래서 양파가 엄청 많아요. 시골 가면요. 엄청 쌓아놨어요. 양파가 너무 많아가지고 요번에 값이 엄청 내려가지고 지금 팔지도 못하고 쌓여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런 작은 골목 사이에는 또 커튼하고 옷집이 있네요. 침구, 해초밥집이 많아요. 엄청 파네요. 막 일본처럼 뭐 12피스에서 만 얼마 이렇게 팔던데, 아, 스시를 뭐 싸게 먹을 수 있겠네요. 근데 스시는 싼 거보다 맛이 있어야 돼, 맛이. 저 스시는 저렴한 집이 좀 잘 안 갑니다. 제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줄이 저 뒤로 어마어마한데 와이프가 지금 줄 서고 있어요. 저는 이게 촬영하고 있고. 아, 진짜 대박이다. 명란김밥. 돈을 쓰고 남겠네요, 진짜. 아, 이게 나리상이라고 오리바비큐도 이거 진짜 맛있겠어요. 11,000원? 참수새 없습니다. 아, 기름 뚝뚝 흐른다. 저는 여기 옛날에 한 30년 전이죠. 부모님 따라오면은 죽을 많이 먹었어요, 죽. 여기 호박죽 이런 거를 뭐 팥죽 많이 팔았거든요. 지금 엄청나게 발전해서 먹거리도 많아지고 대박입니다. 이 아케이드도 다 생기고 엄청 많이 바뀌었네요. 부산 사람인데도 뭐 여기 올 일이 잘 없으니까 이렇게 바뀐 줄 몰랐어요. 와, 줄 보세요, 줄. 끝도 없다. 저 끝까지 있습니다. 끝까지. 한 지금 20분 넘게 선 것 같아요. 샀습니다.
5개.
톳
오.
하나, 명란 3개, 일반 하나 이렇게 샀습니다. 5줄. 여기서 마지막으로 어묵을 좀 사고 갈 겁니다. 아, 맛있겠다. 치즈볼도 하나 살까?
네.
김밥 먹도 맛있겠네.
어? 아니, 김밥은 이래 많이 사는.
에, 샀습니다. 아, 고추, 소세지, 치즈볼, 땡초마리 샀습니다.
대방어 3만원. 아, 이 밥도 따로 팔아 보네요. 연어 25,000원. 스시는 대방어 뭐 초밥 이런 거 15,000원이네요. 모듬 13,000원. 또 맡기고도 있네요, 저쪽에. 아, 많이 샀어요, 진짜. 이것저것 많이 샀네요. 제가 제일 먹고 싶은 거 섭. 아, 역시 비쌉니다, 근데. 5개 한 12,000원 이렇게 합니다. 골라봐라.
다 똑같죠? 그냥, 예. 아, 그걸로 주세요.
샀습니다. 두 개 살라 했는데 그냥 비싸서 10,000원치만 샀습니다. 그냥 여수에서 한 마리 18,000원 주고 샀었는데, 옛날에. 이 고온의 끝에 보쌈을 먹을까 하다가 여기 버섯 매운탕. 아, 홋카이도의 명물 부타동. 이 부타동이 파네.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부타동 우리 그때 거기 공항에서 먹었잖아. 어.
공항에서 먹었지. 부타동 뭐 9,800원 나쁘지 않네. 부타동 오차적기 세트.
오빠는 큰 거 먹으라며. 난 작은 거.
부타동. 급선에서 갑자기 부타동으로. 부타동 먹어보겠습니다. 그래. 홋카이도 오비로 명물. 여러 가지 메뉴가 뭐 판매하고 있습니다. 삼겹살, 갈비살 반반 뭐 이렇게 할 수 있어가지고 그렇게 지금 했습니다. 시치미랑 산초가루도 있네요. 부타동 나왔습니다. 미소시루랑 김가루, 파, 단무지, 오이지, 와사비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열어보겠습니다. 우와, 이야, 부타동 멋지네요.
이 세트 메뉴는 밥 두 숟가락 정도 남아 있을 때 요 김하고 파하고 넣고 예, 와사비 좀 넣고 요 육수 부으시고 말아 드시고.
네. 예. 예. 오차적게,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 고기부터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짭짤하게 그 맛이 납니다. 진짜 홋카이도에서 먹었던 거랑 비슷해요, 정말. 밥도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15,000원이면 일본보다 훨씬 싸네요. 거긴 대짜가 막 2,000 몇백 원 하던데 10,000원짜리도 뭐 그렇게 양이 작진 않아요. 참고로 저는 대짜입니다, 대짜. 자, 이제 좀 어느 정도 먹었으니까 오차집게를 해보겠습니다.
신기하네요, 조합이. 말아 먹으니까 고기가 더 부드러워졌어요. 아, 산초를 넣으니까 좋네요. 산초를 넣으니까 약간 매운탕 같아요. 국도 그냥 좀 더 주시네요. 잘 먹었습니다. 국물을 다 마셨더니 배가 불러서 밥을 조금 남겼어요. 안녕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아오코. 아, 잘 먹었네요. 아, 잘 먹고 나왔습니다. 아, 배불러. 버섯 매운탕은 다음 기회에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렇게 먹는 것을 모르고 찍질 않았네요. 이 약간 감자에 카레 야채 이렇게 들었던데 맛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명란김밥도 모르고 그냥 다 먹었습니다. 이 톳입니다. 톳. 톳김밥. 명란김밥은 좀 짜더라고요. 톳은 와, 톳이 실하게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야. 이 집이 전반적으로 간이 세네요. 톳도 조금 간이 있어요. 명란김밥은 아까 보니까 완전 안주더라고, 안주. 안주로 하면 딱이겠던데. 짭짤하니. 부전시장을 다녀와서 부전시장 편을 찍어보았고요. 뭐 장도 보고 밥도 먹고 했습니다. 여러분도 기회 되시면은 부전시장 한번 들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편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